복식호흡과 단전호흡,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복식호흡과 단전호흡은 비슷해 보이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복식호흡, 호흡 부위, 횡격막을 이용하여 배 부분을 부풀리고 움직이며 호흡하는 방법입니다. 목적, 폐활량 증가, 폐에 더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트레스 해소, 복식호흡은 긴장을 완화하고 심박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 촉진, 복부 기관의 운동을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특징, 상대적으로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요가, 필라테스 등 다양한 운동에서 활용됩니다. 단전호흡, 호흡 부위, 단전이라고 불리는 배꼽 아래쪽에 기운을 모아 호흡하는 방법입니다. 목적, 기에너지 순환, 몸 안의 기를 원활하게 순환시켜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신 수련, 호흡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집중하여 수련을 하는 데 활용됩니다. 특징, 복식호흡보다 더 깊이 있는 호흡법으로 정신적인 수련과 연결됩니다. 다양한 명상 기법에서 활용됩니다. 정확한 자세와 호흡법을 익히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떤 호흡법이 더 좋을까요? 복식호흡과 단전호흡은 각각의 장점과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좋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와 목적에 맞는 호흡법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전문가의 도움. 단전호흡은 정확한 자세와 호흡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상태 고려. 질병이 있거나 임신 중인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실시해야 합니다. 꾸준함. 어떤 호흡법이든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복식호흡과 단전호흡은 모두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좋은 호흡법입니다. 자신의 목적과 체질에 맞는 호흡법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